자, 두 조건에 대해서 필요 충분 조건인 걸 찾아래. 자, 화살표로 하면 돼. 그죠? P이면 Q이다. 얘도 P이면 Q이다가 참과 거짓. 참인지 되는지, 되는지 안 되는지, 얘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따져볼까? 음. 자, 자연수면 곱한 건 자연수니? 그치? 근데 곱한 게 자연수면 각각 자연수니? 예를 들어 x가 사, y가 이분의 일이야. 자연수 됐지? 근데 y가 이분의 일이면 자연수가 돼야 안 돼? 안 되지. 충분 조건. 엑스제트랑 와이제트랑 같으면 x랑 y랑 같아야 될까? x가 삼이고 사야. z가 영이면 엑스와이가 달라도 같지? 그러니까 이건 안 돼. 근데 같으면, 같으면 뭐 z에 어떤 숫자를 곱하더라도 같겠지. 필요 조건. x랑 y랑 영이래. 그럼 절대값 더한 거 당연히 영. 실수인 거 확인하고 절대값 x, 절대값 y가 영이려면 영일 수밖에 없지. 이게 바로 필요 충분 조건. x 마이너스 y랑 y 마이너스 z랑 영. 그럼 x가 y이거나 또는 y가 z인 거니까 안 되지. 이해, 이해된 거야? 여긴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 이, 뭐 이, 일 이어도 얘가 영이니까 영이 되는데 y랑 z랑 다르잖아. 근데 당연히 x랑 y랑 같고 y랑 z랑 같으면 영이겠지. 이것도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제곱 더해서 영보다 크면 x도 영이 아니고 y도 영이 아니야? x가 만약에 영이고 y가 뭐 마이너스 일이야. 이건 영인데 영이 아니어도 영보다 클 수 있지. 둘 다 영이 아니면 뭐 당연히 영이 아니겠지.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자, 필요 충분 조건 찾는 거니까 정답은 삼 번이 답이지.